세계에는 커다랗게는 두 개의 큰 세계관이 있습니다. 두 세계관의 기초는, 한 가지는 우리가 때마다 우리 아이들의 현장 가운데 진화론이라고 하는 세계관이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세계관은 창조론적 세계관입니다. 사실 이 진화론적 우리 주장하시는 많은 분들은 세상은 모두 우연을 통해 만들어졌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생명도 우연을 통해 만들어졌고 온 세상의 질서도 우연을 통해 만들어졌다라고 말하고 있고 우리가 태어난 것도 우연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창조론을 믿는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은 우리는 그저 우연히 어쩌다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목적을 주셨고 우리를 그 땅 가운데 보내셨다라고 하는 소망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와 같은 진화론과 창조론은 그 접근, 이해 자체가 다른 너무나 큰 세계관인 것이죠. 하지만 어떤 것을 따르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방향은 너무나 달라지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오늘 이 땅 가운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목적과 그리고 놀라운 약속 속에 이 땅에 보내셨고 오늘 우리를 또한 이 자리에 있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것은 어쩌다가 우연히 된 일이 아닙니다. 이곳에 우리 친구들이 있습니다. 친구들이 어쩌다가 우연히 엄마의 아들과 딸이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으로 우리를 우리 엄마와 아빠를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를 이 자리 이곳에 있게 하셨고, 그래서 우리의 만남은 운명적인 만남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와 우리의 삶은 그저 우연하게 어쩌다 만남이 아닌 운명적인 믿음의 만남, 소망의 만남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모든 일들은 우리들에게 놀라운 사실을 전제해 줍니다. 우리는 존귀한 존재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다. 이와 같은 놀라운 가치 속에 우리의 삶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같은 일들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지으셨는가, 무엇 때문에 지으셨는가, 그리고 오늘을 우리를 왜 이 땅을 지금 이 시대 속에 살아가게 하시고 계신가라고 하는 이런 질문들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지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역사 속에서 우리가 이 땅을 조망하게 되어질 때 우리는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이 있다. 또한 목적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가 읽었던 우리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은 놀랍습니다. 이 말씀이 놀라운 이유는 이건 사도행전 속에 있었던 바울의 위대한 인생의 선언이었고 삶의 선언이었고 그 인생을 향한, 세상을 향한 자기의 선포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한 번 더 다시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맞습니다. 이 바울에게는 무언가 거대한 비전이 있었고 그 비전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음을 증언하는 일, 그 일을 마치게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나의 생명조차도 그 사명 앞에선 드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놀라운 사명의 고백인 것이지요. 맞습니다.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삶 가운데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다 보니 어쩌다 여러 번 듣는 이야기이거나 아니면 오늘 내가 도무지 관심을 갖지 않거나 나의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모른다고 해서 그 사명이 사라지거나 이 땅에 흩어지지 않는 이와 같은 비밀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우리는 때때로 두 말을 혼동해 말합니다. 소명 혹은 사명이란 말을 혼동해 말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을 간단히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먼저 이 소명이라는 말, 영어로 콜링이라고 말하죠. 소명이란 말은 다른 말로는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저는 목회자로의 부르심, 그리고 하나님께 저의 영혼의 구원의 약속과 은혜로 부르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영혼 구원의 부르심, 그것은 전 고등학교 1학년 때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어졌습니다. 맞습니다. 소명 혹은 콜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 부르심을 때때로는 조금 넓게 구원받음, 구원의 부르심으로 확대해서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소명이란 말은 단순히 일과 관계되어진 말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구원의 자녀로 부르시는 그 놀라운 은혜의 일들을 경험한 한 사건, 어떤 한 인생의 시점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부르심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언제 그 소명의 부르심이 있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믿음의 자리로, 믿음의 백성으로, 주의 자녀로 부르셨다라는 부르심이 언제이십니까? 바로 그 부르심인 것이죠. 또 한 가지 사명이라고 말하는 것은 미션을 말합니다. 무언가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무 일이 있습니다. 때때로는 어떠한 일들 또 어떠한 영혼들을 맡기고자 하십니다. 맞습니다. 영혼을 맡음 혹은 어떤 사명 일을 맡음이라고 할 때 이것은 사명이라고 말하지요.
그래서 이 두 사명과 소명의 관계를 조금 풀어 말하자면, 여러분, 소명은 구원과 사명 모두 다를 다 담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소명이란 말은 훨씬 큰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는 이 소명 또한 사명에 대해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본문 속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 사명, 영혼을 우리 구원하는 일, 그 일이 자기 인생의 사명이라고 말씀하였지요. 사실 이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9장 15절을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사도 바울에 대한 이와 같은 부름의 현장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셨을까요? 예, 이 말씀을 아나니아에게 했습니다. 아나니아에게 이 사도 바울을 내가 택하였다 부르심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아나니아에게 사도 바울, 그는 나에게 이런 존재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지요. 아마도 이와 같은 메시지를 전달받았던 아나니아는 이 사도 바울을 우리 인도해 갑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명, 당신의 부르심이 무엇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은 아나니아로부터 전달되어 받은 이 놀라운 부르심의 약속과 선언으로 말미암아 인생을 불사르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런 면에 사도 바울은 우리 부름받은 사람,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귀한 일을 맡기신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혹시 이곳에 우리 양화진을 다녀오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서울에 있는 바로 그 양화진입니다. 거기에 가면 이와 같은 짧은 한 구절이 있는 한 묘비가 있습니다. 내게 1000개의 생명이 있다면 모두 조선을 위해 바치겠다라고 하는 이 짧은 구절이 있는 한 비석이 하나가 있습니다. 누구의 비석일까요? 예, 이 비석은 1907년 구한말 조선에 도착한 지 9개월, 단지 9개월을 사역하고 1908년 우리 24세 어린 나이로 우리 숨진 루비 켄드릭이라고 하는 한 여성이 있습니다. 이 여성의 글귀, 그 비석에 새겨진 글귀인 것이죠. 단 9개월을 사역했습니다. 부름받은 그 가슴을 가지고 조선 땅, 그 땅을 위해 눈물 뿌려 기도했던 한 사람이 있었고, 그리고 이 땅에 도착해서 이 땅에서 열심히 사역했으나 풍토병으로 말미암아 단 9개월을 살다가 이 땅에 그 묘비에 이름을 남기고 간 한 사람이지요.
그의 인생은 짧은 인생을 살았으나 그의 족적은 거대하고 그의 족적은 깊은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의 인생이 얼마만큼 긴 인생을 살았느냐 보다 그는 어떤 부름을 갖고 살았느냐, 그는 어떤 일을 담당했느냐에 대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이 사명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일찍 발견하면 갈수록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나의 인생의 사명을 일찍 발견한다라고 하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부름이 무엇인지 알게 되어진다면 그 부르심을 위해서 시간을, 삶을 아끼며 거기에 집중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 얼마나 놀라운 순간입니까? 저희 교회 청년들 중에서 어떤 친구들은 자기의 인생의 부르심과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인생을 아껴가며 살아가는 청년들이 있습니다. 오늘 북한 선교에 대한 우리 비전과 소망을 알려주었지만 우리 선교사님 만나기 전에 저희 교회도 북한 선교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오랫동안 준비하면서 이 일하는 그런 청년들도 있는 것이지요. 얼마나 이른 시기에 그의 비전과 부르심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시간과 중량감이 달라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면에 우리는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명은 누가 받는 것입니까? 사명은 어떻게 받는 것입니까? 사명은 누구에게나 오는 것입니까? 사명의 재료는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는 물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사명의 재료입니다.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감성, 여러분의 성격, 여러분이 지금까지 걸어왔던 삶의 발자국, 모든 것들이 사명의 재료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을 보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브라함, 우리 누구라 부릅니까? 믿음의 조상이라 부릅니다. 복의 근원이라고 부릅니다. 하늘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너의 자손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는 개인적인 자기의 놀라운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여기 창세기 12장에서 그 아브라함은 개인적인 자기의 복을 자기 자신만을 위해 사용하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에게 국한시키지 아니하고 민족에게로 연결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해서 앞으로 어떤 일을 이루게 될지 그것을 꿈꾸면서 그는 비록 아내와 단둘이지만 그의 인생의 비전을 개인적인 자기의 비전과 가치로만 국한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어느 한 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 가정을, 그 두 사람을 이끌게 될 때 하나님께서 쓰실 믿음의 놀라운 세계들을 향한 꿈을 갖는 시간들로 그는 갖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경험했던 나의 삶, 나의 시간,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나의 달란트, 은사들, 이 모든 것들 우리의 삶의 재료가 되어져서 우리의 인생을 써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때때로는 남다른 지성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지성을 사용해서 놀랍게 사용하십니다. 몇 년 전 소천하셨던 이어령 교수님 잘 알고 있죠. 지성의 사람이었었습니다. 하지만 이어령 교수는 자기의 인생에 지성의 한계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에 참된 비전과 참된 가치와 참된 의미가 지성에 있지 않고 영성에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졌지요. 그래서 그는 지성에서 영성으로라고 하는 책을 썼지요. 여기 이와 같은 여기 이어령 교수는 자기 딸의 죽음을 통해서 자기의 인생에 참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만나게 되어졌고, 그리고 그 인생은 그 뒤로 바뀐 삶이 되어졌습니다. 그의 지성은 하나님을 소개하는 놀라운 통로가 되어졌지요. 그런가 하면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C.S. 루이스 우리 있습니다. 이 C.S. 루이스도 대표적인 지성의 사람이었지요. 이와 같은 이 사람은 기독교 문화 안에 살아갔지만 기독교 문화에 대해서 대단한 반감을 갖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굉장히 냉소적인 사람이었죠. 지성인이 냉소적이고 지성이 비판을 하게 될 때 그 비판과 냉소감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얼어붙게 만들었을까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그의 무신론적 세계관이 하나님, 이 땅에 창조주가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완전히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선 기독교인으로서 가장 탁월한 변증가, 가장 탁월한 지성인으로서의 세계를 열어가는 놀라운 족적을 남기게 되어집니다. 성경 속에 오늘 주인공 바울도 하나님 그의 지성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인생에 새로운 이 책 그리고 새로운 편지를 통해서 기독교 교회사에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신 것 아니겠습니까? 때때로 어떤 사람들에겐 그의 인생에 걸어왔던 그의 직위, 그의 인생의 직함이 놀라운 통로가 되어지기도 하는 것이죠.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느헤미야는 저기 페르시아 왕궁 가운데 있었던 술 맡은 관원장일 뿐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직함 그리고 그가 갖고 있던 그의 직위를 자기 자신의 안전과 안위를 위해 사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살게 되어지시오. 그래서 그는 이 바벨론 포로기에 그 민족을 이끌고 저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고 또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는 놀라운 일들 앞에 쓰여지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직함보다 사명에 충실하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를 써 가십니다. 때문에 직함보다 사명이 중요한 것입니다. 마치 이와 같은 이 사명이 없는 그 직함은 세상에 혼돈을 주고 자기 자신을 채우고 자기의 세력을 만드는 데 쓰게 되어지는 것이죠. 하지만 그가 사명을 만났더라면, 그의 인생의 사명을 만났다면 그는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삶을 걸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때때로는 우리의 삶에 아픔도 사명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겪었던 건강의 아픔과 상함도 우리는 이것 누군가 연약하고 아픈 사람이 있게 될 때 그에게 다가가 그에게 위로한 한 말은 아프지 않은 사람이 전달한 말과는 중량감이 다른 것입니다. 내가 아파봤어. 내가 힘들어봤어. 내가 고달퍼봤어. 내가 너의 마음 알아. 이런 마음으로 그에게 손을 얹어 같이 마음을 따스미며 다독여 줄 때 이건 다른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의 아픔도 때때로는 누군가에게는 구원의 통로로, 누군가에게는 위로의 통로로, 누군가에게 놀라운 약속의 통로로 쓰여지는 것입니다. 때때로는 감옥 갔다 온 그 일도 사명의 놀라운 약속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닉슨 대통령 때 워터게이트 사건이 있었었지요. 그때 이 워터게이트 사건의 주모자로서 찰스 콜슨이라는 사람이 감옥에 갇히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격적으로 다시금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시간이 나여서 권력의 최상부층에서 그는 저기 저 감옥에 들어간 사람이 되어졌지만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고 우리 놀라운 회심을 경험한 후에 미국에서 교도소 선교회라고 하는 것을 창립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는 감옥을 향하여 끝없이 나아갑니다. 감옥에 있는 재소자들에게 내가 그곳에서 살아봤던 삶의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얼마나 놀라운 탈출구가 되어졌는지, 인생의 비전이 되어졌는지를 소개하는 한 사람이 되어졌지요. 아픔과 상함도 비전 그리고 사명의 통로가 되어질 수 있는 것이죠. 때때로는 이 부담감이 우리의 사명의 통로가 되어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오전에 설교하셨던 우리 선교사님 기억합니다. 그 어느 한 날 뜬금없이 찾아와서 했던 그 이야기를 기억합니다. 정말 그때는 그 이야기가 저희 소년 때 한 번쯤 꿈꾸었던 어떤 일쯤이라고 여겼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출발은 단순한 부담감 아니었습니까? 북한 저기 저 땅에 대한 부담감, 그 부담감 하나가 오늘 한 사람을 놀라운 선교사와 그 사명자의 인생을 살게 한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부담감들은 우리의 인생의 사명감이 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의 삶에 있던 우리의 경험도, 때때로는 우리의 상처와 아픔들도, 때때로는 우리의 삶에 있는 부담감들도, 우리의 삶의 직위도, 때때로는 우리의 삶에 있던 어떠한 경험들도 하나님께 쓰시는 놀라운 사명의 재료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인 것이지요.
그런 면에 여러분들은 어떤 부담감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부담감을 다른 말로 하면 어떤 분에게는 못마땅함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불편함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 왠지 모르게 끌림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담감의 색깔이 무엇이든 그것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달란트와 은사를, 나의 시간을, 나의 열정을, 나의 물질을 그곳에 쓰시고자 한단 말인가란 질문으로 그 부담감을 바꿀 수 있다면 그는 비판하는 사람에서, 남들을 판단하는 사람에서 헌신하는 사람으로, 그리고 주 앞에 뜻을 구하며 눈물을 뿌려 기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그 현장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 때문에 가슴을 치며 은혜를 구하는 헌신자로 바뀌어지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와 같은 사명의 자리는 오늘 우리를 새로운 삶을 살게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었던 부담감을 무엇을 했느냐 말하고 말할 때, 주님, 제가 열심히 비판했습니다. 제가 열심히 판단했습니다라는 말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의 족적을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주셨던 그 불편과 어려움들을 주의 사명의 부름의 현장으로 해석하게 되어질 때, 주님, 주님 주신 부담감과 그 삶의 자리를 저는 이처럼 달려왔습니다 라는 고백 속에 놀라운 주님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지 않게 되어질까요? 그런 면에 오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게 될 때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이익 혹은 우리의 편리 혹은 우리의 즐거움을 위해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 나의 모든 삶에 우리 여정들은 주님 부르심의 통로가 되어진다라고 말할 때 이것은 어마어마해집니다. 저는 저희 교회에 있는 우리 목자들께서 목자의 부름을 존귀한 부름으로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목숨을 걸 만한 부르심으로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눈을 뿌려 기도할 수 있는 부름, 다른 사람의 상함에 대해 손을 얹어 그를 끌어안을 수 있는 부름만큼 거룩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의 부름이 무엇이었었습니까? 네, 그는 우리 이 땅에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누군가를 위하여 누구에게 전달하기 위해 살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목자의 부르심은 놀랍습니다. 주로부터 떠나가고 있는 그 한 상한 심령을 그를 끌어안고 기도하게 될 때 그건 무엇보다 비교할 수 있는 사명의 아름다움의 자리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뿐이겠습니까? 저희 교회 기관장으로 섬기는 여러 수고하시는 권사님과 장로님, 집사님들이 계십니다. 얼마나 귀한 부르십니까? 그것을 가벼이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저 연말을 기다리면서 다음 사람 누구라고 그 뒤에 호명하면서 일찍부터 무언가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맡겨진 그 직을 통해서 이 기관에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다면 그건 얼마나 놀라운 부르심입니까? 뿐이겠습니까? 우리 주일학교 우리 교사 선생님들, 전사님이 있습니다. 이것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한 영혼에게 직접적으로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그 영혼의 직접적인 미래에 대하여 말씀으로 무언가를 전달할 수 있는 귀한 부르심 아닙니까? 이것만큼 존귀한 부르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이 부르심을 귀하게 여기게 될 때 사명자는 점점 아름다워져 가는 삶이 되어져 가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데이비드 리빙스턴이라고 하는 아프리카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우리 아프리카 선교의 개척자라는 별명이 있는 분이기도 하죠. 여기 데이비드 리빙스턴 통해서 아프리카의 놀라운 개척의 문, 그리고 놀라운 선교의 문이 열리게 되어졌지요. 사실 리빙스턴 그의 삶은 그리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아픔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처음 아프리카로 건너간 처음 11년 동안은 우리 단 한 사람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개종자를 만들지 못했던 것이죠. 이 11년 동안 이 리빙스턴은 때마다 고민하게 되어졌습니다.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갈등 때문에 영적인 에너지가 탈진되어졌던 것이지요. 뿐이겠습니까? 가족들을 돌보느라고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환경 속에 환경을 좀 선교적 환경으로 만들기 위해서 몸부림치느라고 모든 시간을 다 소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 한 사람의 개종자도로 만들지 못한 실패한 사람으로서 그는 점점 점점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러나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이지요. 바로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던 그 때가 열려졌습니다. 그것은 이 선교사님 데이비드 리빙스턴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대도시, 사람들이 있는 문명의 도시가 아니라 배낭 하나 들고 그리고 복음 이것을 전할 수 있는 수단 한 가지 갖고 아프리카의 오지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누구도 가보지 않았던 곳, 그 누구도 탐험하지 않았던 곳, 그 누구의 문명인의 발자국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곳으로 자기의 목숨을 걸고 그곳으로 들어갔지요. 그래서 수많은 내륙과 수많은 대륙 안팎을 살피게 되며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리빙스턴은 아프리카의 선교의 개척자란 별명도 있지만 최초로 아프리카 대륙을 횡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그의 별명도 있게 되어집니다. 한 번은 그가 맹수와 그리고 험악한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 늘 노출되어져 있는 걸 안타깝게 여겼던 이 리빙스턴의 친구들이 리빙스턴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내용은 이와 같습니다.
자네의 고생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해 우리는 자네를 도와줄 몇몇을 그곳으로 보내려고 하네. 그러니 그곳까지 가는 길을 상세하게 적어 다음 편지에 보내주면 좋겠네라는 이런 짤막한 우리 이제 편지를 보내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 편지를 받은 리빙스턴이 답장을 보내었습니다. 내용은 이와 같은 것입니다. 마음은 고마우나 이곳까지 오는 길이 있어야만 오겠다는 사람이라면 나는 사양하겠네. 이곳까지 진정, 이곳에 오기를 진정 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길이 없어도 스스로 찾아오는 사람이라면 좋겠네 라고 하는 답장을 남겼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이 리빙스턴이 어느 한 날 여기 아프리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우리 이 길을, 복음을 전하는 길을 떠나다가 사자에게 물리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그때 이 사자에 물린 이 리빙스턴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죽을 것이다. 그는 죽을 것이다. 하지만 리빙스턴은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리빙스턴은 위대한 유명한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사명자는 그의 사명을 이루기까지 죽지 않는다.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단밤마의 이 유명한 말을 남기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섬기는 현장과 상황들이 조건이 갖춰져 있고 그리고 그곳이 풍족해 보이고 잘 될 것 같아 그 일을 우리가 담당하며 길 속에 있습니까? 아니요. 때때로는 도와주는 이가 없고 환경과 상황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미진하거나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하나님, 이 일을 감당할 만한 영역을 주십시오 기도하며 은혜를 구하는 가운데 그 사명의 자리는 놀라운 주님의 능력의 자리가 되어져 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삶, 그런 초대 앞에 우리의 인생을 걸어가게 되어질 때 우리의 삶의 사명의 자리는 오늘 아름다운 자리, 놀라운 능력의 자리, 또한 그리하여서 사명자는 죽지 않는다. 이 위대한 언어 앞에서 주님, 저는 사명을 다하기까지 주 앞에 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져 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의 사명의 자리를 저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그것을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만한 이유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일 너머에 감당할 만한 영역을 달라고 힘을 달라고 기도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레미야는 나는 아이라 라고 하나님께 주의 사명을 거절했던 사람이었었습니다. 모세와 기드온도 마찬가지였었지요. 하지만 저들은 쓰임받았습니다. 그것은 저들이 쓰임받았던 가장 놀라운 이유와 근거는 그들의 능력이 아닙니다.
그들을 인도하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시간을, 자기의 삶을, 자기의 땀방울과 눈물의 시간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렸기 때문에 가능했던 위대한 발자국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마음도 부딪힙니다. 하나님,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신다면 이 시간, 그리고 저의 열정, 그리고 저의 남은 건강과 삶의 약속들을 주님 동행하는 믿음의 시간으로 변화시켜 주십시오. 기도하는 가운데 주의 사명 속에 아름다운 발자국을 남겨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져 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